받고 그러면서 제가 효율을 좀 많이 따지는 사람인데 지금도 이제 어느 가게 들어가거나 음식점 들어가면은 아, 왜 이렇게 서비스할까? 이렇게 해야 고객들이 더 많이 몰릴 텐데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비판적인 사고도 좀 하는 편이에요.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그런 식이었거든요. 학원 다닐 때 아, 저 쌤은 왜 저렇게 가르치지? 이렇게 가르치면 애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르쳐야 더 여- 이해가 잘 되는데 왜 굳이 저렇게 빙빙 돌려 말하지? 라는 그런 사고를 항상 하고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때 입장에서 지금 강의를 하는 거죠. 아이들한테. 그냥 내가 영어 강사니까 아이들한테 영어를 줘야지, 영어를 지식을 줘야지 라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어떻게 생각할지 제가 다 감이 잡혀요. 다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녹여서 수업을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어, 수능 출제 유형에서 있어서는 제가 좀 빠삭해요. 이 말을 듣고 이제 어머님들은 생각하시겠죠. 아니, 조금 어려 보이는데 왜 어떻게 수능 출제 유형에 빠삭하다고 말할 수 있지? 제가 UCLA 다닐 때 별명이 Typical Korean이었어요. 전형적인 한국인. 그래서 보통 전형적인 한국인은 어, 스타벅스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킬 때 전형적인 한국인이라 그러거든요. <laughs> 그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냈다 시키는 사람은 인종은 한국인밖에 없더라고요. 다들 뭐 soy milk 빼고 less ice만 하고 그러는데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면은 아, you're so like a typical Korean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면은 햄버거 먹다가 김치를 먹고 싶어. 그러면 oh, don't act like a typical Korean 이러죠. 저는 그런 별명을 가진 이유가 뭐냐면 수능 문제 풀어서요. 제가 대학교에서도 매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너무 열심히, 원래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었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만들어낸 성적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은 학생이다 보니까 대학 가서도 미국 가서도 제가 이렇게 힘들게 얻은 지식들을 까먹을까봐 두렵기도 하고 얼마나 까먹었을까 또 점검하고 싶어서 매년 십일월마다 따끈따끈하게 이제 올라오는 수능 문제 프린트 해가지고 뽑고 풀어봤습니다. 영어는 아무래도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조금 고삼 때도 조금 신경 써서 풀면은 맞거나 틀리거나 했던 문제들도 그냥 딱 보면 딱 보이는 정도로 아, 이런 게 진짜 출제자들이 왜 내는지를 알겠다라는 것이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거 느껴지는데 앞서서 제가 지금 영어 강사죠. 그거 다 제 수업에 녹아냈겠습니까? 안 냈겠습니까? 아이들 입장에서 정말 탁 트이는 그 시야를 탁 트이는 이것만 하면 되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수업에 임을 해요.
서율학원에 깐 수, 시간표를 제가 거기 어, 어머님들 예비고일 윈터 스쿨이라고 나와 있는 것과는 약간 변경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찍어가시거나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정규 시즌 원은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십사일인지 십오일인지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 학원에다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브로셔에는 시즌 원 때는 문법 하겠습니다. 시즌 투 때는 독해하겠습니다. 라고 적어놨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시즌 원 때 십사 회로 문법을 다 알고 그 다음에 그 문법들을 다 적용해가지고 시즌 투 때 독해로 하는 게 사실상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어법을 두 개로 딱 쪼갰어요. 시즌 원 때는 이 부분, 시즌 투 때는 이 부분을 하겠다. 그리고 독해도 나누겠다. 시즌 원 때는요, 구문 독해 적용 훈련을 하고 I span, 세 줄짜리 문장에서 다섯 줄짜리 문장을 보는 능력을 길러야겠죠. 그래서 chunking 전진 독해 훈련을 빡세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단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VOCA My Test로 고등 필수 어휘, 헷갈리는 단어, 상위급 동반의어를 외우는 것으로 실행을 하고 있고요. 시즌 투는 일월 삼일에 개강을 하네요. 삼월 모의고사 이제 볼 거니까 대비시키고, 그 다음에 삼월 모의고사뿐만이 아니라 유형별 독해 훈련까지 해요. 그래서 어떤 유형이 나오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공부를 중점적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어머님들께서 아 근데 정규 원, 투 시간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꼭 들으셨으면 좋겠는 게 주요 학교 내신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해요. 뭐냐면 십일월 십이일, 십삼일 토요일, 일요일 딱 두, 이틀 있거든요. 이틀 모두 이제 아이들을 보내셔야 되는데 여기 지역에 있는 학교의 내신 시험들 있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을 제가 약간 비틀어서, 뭐 저작권에 약간 좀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약간 비틀어서 내신 체험을 하게 합니다. 이틀간 스파르타로요. 그러면서 애들이 볼 수 있는 건, 아, 내가 가고 싶은 학교의 내신 분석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런 거를 좀 더 외워야겠구나. 아, 서문여고는 이렇구나. 세화고는 이렇구나 하겠죠. 그러면서 저는 여기서 제일 욕심나는 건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서술형 영작 팁을 좀 받아야 돼요. 지금까지 중학교 때 꼴랑 두세 줄 되는 거 외우기만 하면 됐었던 영작 그런 훈련을 고등학교 돼서는 난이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서술형 영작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구나 애들이 먼저 충격, 선충격, 후풀이 해야겠죠. 그래서 서술형 영작할 때 어떻게 한다라는 것도 좀 알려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시즌 투랑 같이 같은 시기에 개강하는 게 High-end 문법반이에요. 여기는 이제 문법에 대한 전체적인 것을 잡는다면 여기는 상위 레벨. 그래서 고난도 영작 필수하는 구문이랑 숙어를 암기하는 것으로 VOCA 테스트를 대체하고요. 그 다음에 고등 실전 문법을 일단 총정리하는 것은 당연하고 내신 서술형 영작 훈련은 여기서 길게 갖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 이거 애들 보내보시고 아 엄마 서술형 영작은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다고 난 배웠어 라고 하면 마음에 든다 하면은 여기 보내세요.
그러면 여기서 서술형 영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신에서 사 점짜리 안 까먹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이거는 이제 거기 브로셔도 있어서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어, 매 수업마다 어머님들한테 카카오 채널로 아이들의 성적과 피드백을 이렇게 보냅니다. 근데 제, 어, 어머님들 중에서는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는데 답장이 안 오면은 저는 상처받지 않아요. 그냥 이제 어머님들한테 알아야겠, 아, 어머님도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카리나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질문도 받습니다. 상시. 아이들이 문제를 풀다가 이거 모르겠어요 하면은 굉장히 이해가 될 때까지 얘기를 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어머님들 지금 사진으로 카카오 채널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또 구- 추가적인 궁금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카톡 주세요. 그럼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버돼가지고 이만 어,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